중국에서 국보로 여기는 희귀동물인 판다가 먹이를 찾아 마을로 내려온 모습이 포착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일인데 중국 간쑤성에서 카메라에 포착된 판다의 귀여운 모습을 CCTV 뉴스 영상으로 보시죠.
从体型上看，这是一只成年大熊猫， 体重在80至120公斤之间。
지난해 촬영된 영상입니다. 중국 간쑤성 리즈바촌에서 포착된 야생 판다의 모습입니다. 먹이를 찾기 위해 마을로 내려온 판다가 이곳저곳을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야생 판다가 마을로 내려왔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인기척이 들리자 깜짝 놀란 판다는 불이 나게 도망칩니다. 이어 도착한 삼림보호대원의 안내로 판다는 다시 산속으로 안전하게 돌아갔습니다.
通过这些照片和视频分析呢，目前呢这个保护区的这个大熊猫的栖息地的这个状况呢是越来越好，熊猫活动呢也是越来越频繁，同时呢它的这个活动范围呢在逐步的扩大。
한편 중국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간쑤성 바이수이장 보호구역에서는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야생 판다의 모습이 4번 포착됐습니다. 간쑤성에서는 현재 판다 132마리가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